환자 행복을 위한 의료 혁신. 그 비전을 향해 묵묵히 걸어온 이천십사 년. 그리고 오늘도 환자 한 명 한 명의 건강과 병원 밖에서의 행복한 시간을 선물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고 밤새 고민하는 이들이 있다. 바로 진료과 간의 끈끈한 협업을 자랑하는 유방암 분야의 드림팀, 삼성서울병원 유방암센터. 오직 환자 행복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그들의 발자취는 눈부신 성과로 이어졌다. 특히 암 진행 속도가 빠른 젊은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빠르고 정확한 진료 프로세스를 정립, 보다 빠른 치료로 환자 생존율을 증가시켰으며 국내 젊은 유방암 환자 중 약 십 퍼센트를 삼성서울병원 유방암센터에서 케어하며 다학제 진료 증가를 통해 환자 중심의 통합 진료 체제를 구축하였다.
실제로 저희가 수요일 날 오전마다 이런 거를 시행을 하는데 빠른 경우에는 금요일 날 바로 수술까지 가는 그런 트랙이거든요. 가뜩이나 이렇게 환자 많은데 그런 트랙을 형성해서 또 병리과 선생님한테도 판독을 부탁하고 핵의학과 선생님한테 페트 찍어달라고 이런 과정에서 각 파트 선생님들이 유방암 센터를 위해서 그렇게 협조해 주시지 않았으면 전혀 이루어질 수 없었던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노력은 저희도 계속 확대해서 계속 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유방암 환자의 유방 재건 성형술과 관련된 씨피 개발 및 구십삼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적용률로 센터 내 진료 표준화를 수립, 유방 재건술 실적이 연평균 오십이 퍼센트나 성장하는 쾌거를 이뤄냈다. 빠르게 증가하는 젊은 유방암 환자, 고위험군의 환자를 중점적으로 진료하여 빠른 치료, 높은 의료의 질을 통해 신환 유입의 새로운 채널로서 유방암 센터의 위상을 높여주었으며 유전성 유방암 의심 환자를 대상으로 맞춤형 클리닉을 운영, 비알씨에이 검사를 통한 맞춤형 관리 프로토콜 개발로 선진화된 진료와 검사를 제공하였다.
그 와이비씨 환자 진료를 통해서 환자뿐만이 아니라 가족까지도 이렇게 검사를 하면서 조기에 유방암을 진단을 해서 이렇게 치료를 했을 때 사실 이 와이비씨 진료를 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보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난 삼 년간 신환자 수와 수술 환자 수가 각각 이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로 꾸준히 증가했음에도 불구 재원일수는 매년 영 점 이 일씩 감축시켜 침상 회전율 증가에도 기여를 하였으며 연구 분야에서 사 대 병원 중 양적 질적으로 가장 우수한 연구 성과를 드러내며 비전을 향한 삼성서울병원 유방암센터의 노력과 역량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우리나라도 유방암이 많이 늘고 있는 건 사실이고 또 치료가 잘 된다고들 하지만 여전히 재발들을 많이 해요. 어떻게 하면 더 환자들을 도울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논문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는 더 해야 될 게 많아요. 연구를 위한 연구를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도움되는 연구를, 삶의 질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을 다루면 아마 더 좋은 논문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특화 전략 세 가지를 갖다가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앞으로 더 확대 발전시켜 나가야 될 Young Breast Cancer Clinic 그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 단계별로 저희가 그 유전자 분석을 해가지고 다음 단계의 치료 표적을 갖다 찾는 거를 갖다 할 것이고, 세 번째 큰 줄기가 이제 난치암 환자들에 대해서 맞춤 치료를 위한 그러한 치료 방법 찾기, 그 세 가지를 갖다 저희가 중점 전략으로 삼아서 앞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환자의 아픈 가슴을 치유해주기 위해 밤낮을 잊은 자랑스러운 얼굴들. 그들이 있어 올해 삼성서울병원은 조금 더 밝고 따뜻하게 빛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오늘보다 더 멋진 내일을 준비하는 센터. 하루가 다르게 도약하고 있는 삼성서울병원 유방암센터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된다.